다음은 강선우 의원 나오셔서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김진표 국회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서울 강서갑 국회의원 강선우입니다. 저는 지난 2월 9일 보건복지위원회가 국회법 제86조 제3항에 따라 본회의에 부의 요구한 의료법 등 6개 법안에 대해 찬성 토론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국회법 제86조 제3항은 법사위에 회부된 법률안에 대해 이유 없이 회부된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심사를 마치지 아니하였을 때는 소관위원회 위원장은 간사와 협의해 이의가 없는 경우에 의장에게 그 법률안의 본회의 부의를 서면으로 요구하고, 다만 이의가 있는 경우에는 그 법률안에 대한 본회의의 부의 요구를 무기명 투표로 표결하되 해당 위원회의 재적위원 5분의 3 이상의 찬성으로 의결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위원회는 위 절차를 빠짐없이 그리고 여야 의원님들이 모두 참석한 가운데 표결을 통해 해당 법안들의 본회의 직회부를 결정했습니다. 보건복지위원회가 6건의 법률안을 본회의에 직회부했을 당시 국회법이 규정한 60일 경과를 충족한 것은 물론 가장 최근에 법사위에 회부된 간호법안의 경우 269일, 노인복지법, 장애인복지법 개정안은 283일, 건보법 개정안은 1년이 넘는 442일, 감염병 예방법 개정안은 604일, 그리고 의료법 개정안은 721일, 약 2년이 지난 상황이었습니다. 모두 보건복지위원회 위원님들이 심도 깊은 논의를 통해 합의 처리한 법률안들이었습니다. 간호법을 제외한 5개 법안은 복지위 1, 2 법안 소위에서 충분히 논의했을 뿐만 아니라 만장일치로 통과했습니다. 간호법 역시 공청회와 4차례 법안 소위 과정을 통해 숙의 과정을 거쳤고 법안 소위 및 전체 회의에서 여야 의원님들이 함께 있는 자리에서 의결 처리됐습니다. 그럼에도 법사위는 짧게는 9개월, 길게는 2년 동안 처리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작년 12월 보건복지위원장 명의로 법사위에 조속 처리를 촉구하는 공문을 보내는 등 그동안 우리 보건복지위원회는 다양한 경로를 통해 지속적으로 법사위에 법안 처리를 요청해 왔습니다.
그러나 지난 1월 법사위는 전체 회의를 열어 법안 처리는커녕 법안 자체에 논란이 있는 만큼 심도 있는 논의를 해야 한다는 이유로 법사위 이소위에 회부했습니다. 여기 계신 선배 동료 의원님들 모두 잘 아시다시피 법사위 이소위는 법안의 무덤으로 불리는 곳입니다. 실제 지난 20대 국회에서 법사위가 다른 상임위에서 통과된 법안을 붙잡아 임기 만료로 폐기된 법안이 91건, 그중에서 이소위에서 폐기된 법안만 48건입니다. 법사위의 발목 잡기가 명백한 상황에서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여당과 법사위는 국회법 제86조 3항, 이유 없이 회부된 날로부터 60일 이내 심사 마치지 아니하였을 때라는 규정에 대해 법안 자체에 논란이 있는 만큼 심도 있는 논의라는 이유가 있어 이소위에서 논의를 하기 때문에 적용할 수 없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소위로 회부하는 것은 법사위의 몽니며 국회법 제86조 제3항 적용을 피하기 위한 꼼수에 불과합니다. 설령 여당과 법사위가 주장하는 것처럼 법안 자체에 논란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상임위에서 다뤘어야 할 문제지 법사위가 다룰 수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상임위에서 만장일치로 통과하거나 충분한 숙의를 통해 의결한 법안에 대해서 다시 재론하고자 하는 것은 상임위 심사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만약 법사위가 법안 내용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이유로 이소위에서 심사한다면 이는 국회법 위반입니다. 국회법 제86조 제5항에 따르면 법사위는 제1항에 따라 회부된 법률안에 대해 체계와 자구의 심사 범위를 벗어나 심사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체계 자구 외 법안에 대한 직역 간 갈등 또는 외부적 논란이 법사위 심사에서 고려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국회법 제86조 제5항은 지난 2021년 법사위가 체계 자구 심사권으로 상황 노릇을 한다는 지적이 제기되자 여야 합의로 개정안을 마련했고 여기 계신 선배 동료 의원님 197분의 찬성으로 본회의를 통과해 신설된 규정입니다. 결국 여당과 법사위는 법사위 패싱을 운운하지만 문제는 상임위 패싱입니다. 심지어 법사위의 이러한 월권 행위, 상임위 패싱으로 인해 일선 부처마저 상임위 의결을 존중하지 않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대표 발의한 노인복지법 및 장애인복지법 일부 개정안의 경우 국가가 언론에 노인학대 및 장애인 보도에 대한 권고기준 수립 및 이행 확보 방안을 마련하고 언론에 대해 권고기준 준수하도록 협조를 요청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의 법률안입니다.
해당 법안은 방송사 등 유관 단체들의 반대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법사위에 수개월간 계류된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보건복지위원회에서 국회법 제86조 3항에 따라 본회의에 직회부를 요구한다고 하니 그제서야 유관부처인 방통위가 해당 법안 내용에 대해 자신들이 마련한 수정안을 들고 왔습니다. 복지위 법안소위에서 논의할 때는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고 수정안조차 내놓지 않다가 본회의 직회부 논의에 놀라서 뒤늦게 내용을 걸고 넘어지며 뒷북을 올린 셈입니다. 이는 법사위의 월권이 일상화되어 있다 보니 상임위에서 심사하고 통과한 법안쯤은 법사위에서 막으면 된다라고 생각했던 탓입니다. 오늘의 본회의 직회부는 이러한 비정상적인 상황을 정상화하기 위한 합법적인 절차입니다. 법사위 통과를 통한 본회의 회부가 아닌 상임위의 본회의 직회부 요구를 통해 법안을 처리해야 한 상황에 대해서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그러나 상임위 중심주의를 채택한 우리 국회법 정신을 살리고 법사위의 몽니와 꼼수에 정수로 대응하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입니다. 본회의 직회부 제도의 입법 취지 및 진정한 법치주의 실현, 그리고 상임위 중심주의라는 국회 운영의 대원칙 준수를 위해 복지위에서 본회의 직회부 요구된 6건 법률안에 대해 찬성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강선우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조명희 의원 나오셔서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